충남 태안 앞바다에서 최악의 기름 유출 사고가 났습니다. 이미 만여 톤의 기름이 유출돼 막대한
온 국민이 충격에 빠진 가운데 한국교회도 발벗고 나섰습니다.
사상 최악의 기름 유출 사고를 겪고 있는 충남 태안반도 방제 활동을 위해서 한국
오정현 목사를 비롯한 사랑의교회 교역자들과 한국교회봉사단이 직접 충남 태안군 앞으로 한국교회봉사단은 매일 1만 명이 기름 제거 작업에 참여하도록 할 예정입니다.
예수 믿는 모든 성도들은 죽은 것을 살리는데 봉사해야 될 줄 믿습니다.
교회와 이 땅을 섬길 수 있는 새로운 출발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한국교회 봉사단을 출범하게 된 걸 감사를 드립니다. 더 낮은 자세에서 잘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희망이 없는 세대의 희망을 만들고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일에 많은 일들을 감당해 주리라고 기대하기 때문에
오늘 선포되는 나눔과 섬김의 비전 선언이 온 세상에 사랑과 축복을 전하는 목소리로 널리 울려 퍼지길 기원합니다.
앞으로도 한국교회와 사회에 더욱 선한 영향력을 전하는 한국교회 봉사단이 되어주실 것을 기대하겠습니다.
한국교회 봉사단이 귀하게 쓰임 받기를 희망하며 북한과 세계 곳곳에 소외된 이들을 섬기는 데 큰 역할을 감당하기를 기대합니다.
우리가 할 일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앞으로. 잘하고 있지만 훨씬 더 할 일이 많고 훨씬 더 낮은 곳에서 잘할 수 있습니다. 부탁합니다.
우리는 교회의 나눔과 섬김이 한국 교회가 사회적 신뢰와 존경과 인정을 회복하는 대사회적 선교임을 확신한다.
지킬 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싸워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단과 싸워야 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는 공산주의와 싸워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 우리는 동성애와 싸워야 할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우리는 안티 기독교와 또 싸워야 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눈에 뭘 지키고 무엇과 싸워야 할지 눈에 보여야 하는 것입니다. 주여, 오늘 이 자리가 기도 대첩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마귀를 향한 선제 공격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전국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노래하고 하나님 앞에 울 수 있고 가슴을 찢을 수 있다면 우리 교단에 다시 살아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1만 2천 교회 성령의 생기로 다시 살아나 통일을 준비하는 우리 교단과 한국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매일이 새날이고 하나님이 눈뜨게 해주시는 이 모든 것들이 새날이라고 생각합니다. 날짜가 바뀌는 거 그리고 횟수가 바뀌는 거 새롭게 시작하라는 의미에서 작년까지 힘들었다면 올해는 어떻게 할 것인가를 계획을 세우는, 저는 그 첫 계획이 말씀과 기도로 내가 새롭게 시작하겠다는 의지로 다시 시작하시고 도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말씀과 기도로 우리가 인생을 하나님 앞에 맡긴다면 하나님이 내 인생을 책임져 주실 거라는 믿음으로 새해는 그렇게 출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모두 새해는 예수님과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2021년 정말 힘들었습니다. 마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푹 쉬면서 진짜 돌아봐라, 이런 한 해를 주신 것 같아요. 잘 참아내셨고요. 2022년부터 우리 이제 뛰어야 됩니다. 정말 말씀 읽고 기도하고 크리스찬으로서 이 대한민국 전 세계를 위해서 우리 나아가야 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정말 매일매일 하나님과 동행하는 게 아주 중요하겠죠. 2022년 파이팅!
2022년 진짜 특별한 숫자를 가진 이번 해인 것 같아요. 진짜 이번 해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또 은총 안에서 여러분들이 기도하고 또 소원하시는 것, 또 꼭 그렇게 소원이 이루어지지 않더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그런 온전한 사랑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서 또 전해지는 한 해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들 위에, 영혼 위에, 또 삶 위에, 가족 위에 함께 임하기를 원하면서요. Happy New Year! 행복하세요.
2021년 한 해 모두가 힘든 한 해였지만 2022년은 더 힘차고 행복한 한 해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도하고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나누세요.
새해 복 많이 나누세요.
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한 해도 수고하셨습니다. 새해 복 많이 많이 나누십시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개척교회 그 어려움 속에서 자라난 분이 우리 오 목사님이십니다. 처음부터 금수저인 줄로 알고 있는데 들여다보면 그렇지 않습니다.
진짜 어려울 때 이거 뭐 어떻게 감당하나 할 때에 저희 부친하고 손잡고 창가에서 찬양하고 하는 그걸 제가 할 때 기억하거든요. 그러면 이겨내던데 특별히 아버지 뒷받침하느라고 저희 모친이, 저희 어머니가 고생을 많이 하셨죠. 예. 우리 어머니 제일 많이 부르는 찬송 중에 하나가 우리 집안의 가정 주제가 같은 찬송인데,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
설날 특집 사그보 어머니. 많은 시청 바랍니다.
또.